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샬롬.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예, 제가 여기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예, 다비치 콘도 방인데, 예, 이렇게 큰 소리는 할 수 없어서 어, 그래도 고민을 해보니까 여러분들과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말씀을 나누는 일들이 또 저는 또 귀하다고 생각을 해서, 예, 좀 저도 얼굴도 부었지만, 네, 그래도 이렇게 잠깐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육 절, 예, 말씀인데, 성벽이 절반 정도까지 이렇게 세워졌던 짧은 시간에, 예, 그렇게 세워졌던 것과 그런 모든 것들이 백성이 마음을 들여서 일을 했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어, 저는 이 구절에서 그 백성이라는 단어에 좀 주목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는 이 영어 성경에 보면 the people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피플이라는 그 단어는 정말 어느 정도 소수의 어떤 그룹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아주 다수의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라고 하면은 어떤 큰 일들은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부흥을 사모하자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냐면 이런 숫자가 늘어나는 것, 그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마음을 들여서 하는 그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우리가 사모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예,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죠. 바꿔야 될 게 너무 많고. 그런다, 그러나 그 일들을 어, 누군가 몇 사람으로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예, 우리 교회를 보더라도 정말 지금 하나님이 우리 저희 교회를 통해서 부어주신 은혜가 많고 또 저희 교회를 통해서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저희 교회의 그 영향력이 더 커지려면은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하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이 땅 가운데 이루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원한다는 거죠. 예, 단순히 사람이 많아진다고 또 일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 소수의 어, 정말, 어, 신실한 사람들만 있다고 해서 또 그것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을 보면서 오늘 사 장까지 이어, 이어서 보면은 그런 사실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성벽을 건축할 때 그렇게 짧은 기간 안에 일을 이룰 수 있었던 게 각자가 많은 사람들이 일을 분담하여서 그 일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 일들이 있을 수 있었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좀 마음을 열고 많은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행보가 뭐냐면, 어, 내가 몇몇 사람들만 가지고 내가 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에서 그 제가 비전을 하나님이 더 크게 해주시니까 아, 정말 할 수만 있다면 더 신실한 사람들을 많이 함께 해야겠다. 어, 정말, 어, 이단과 사이비가 아니라고 하면 정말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들 더 많이 만나고 그들과 더 많은 것을 공유하고 좀 그렇게 해야겠다. 그리고 마음이 막 마음을 넓혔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나 꼭 소망해야 될 게, 여러분 어떤 양적인 부흥, 예, 이것도 우리가 빼놓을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질적으로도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믿음을 갖고 그 살아가는 것들을 우리가, 어, 소망을 해야 되지만, 어, 이런 큰 일들 있지 않습니까? 나라가 바뀌고 사회의 제도가 바뀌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이 일들, 이 당시에 그 느헤미야가 이 성벽을 건축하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부흥이라는 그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쇠퇴했던 것이 다, 다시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얼마나 저랑, 저의 마음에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화순 지역을 보더라도 얼마나 지금 하나님의 원하시는 문화에서 많이 멀어져 있고 쇠퇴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어, 그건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또, 어, 여러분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가 어울림 배움터를 하고 있고 그래도 아이들이 어느 정도 모이고 있잖아요. 근데, 어, 지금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고 지금 전보다 많이 부흥했죠. 그러나 여기서 만족할 게 아닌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뭐 사람이 많아져서 우리가 과시하고 뭐 명예를 누리다 이런 게 전혀 아니고 더 큰 일들을 위해서요. 여러분, 더 큰 일들을. 예, 정말 여러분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냐라고 하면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을 그냥 어, 명목상으로만 함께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제가 이번 부활주일에 좀 초청해보자 하는 것도, 여러분 우리 안에 지금 아름다운 이런 믿는, 믿음의 문화들, 이런 것들이 우리에서만 끝나면 안 되고 다른 많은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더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함께 손을 잡고 힘을 다 합쳐서, 여러분 그렇게 해서 많은 힘들을 가지고 갈 때에 우리는 더 큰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더 큰 일이 뭐냐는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나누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 제가 정말 그 시간이 있다면 더 말씀드리겠고, 늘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서 여러분이 아마 그 제 바람이 하나님의 그 뜻과 그 하나님 원하시는 문화가 이 땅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이루어진 거라는, 거라는 걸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자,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언급을 지금 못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일들, 여러분 꿈꾸는 그런 일들이 정말 우리 숫자가 적으면 또 그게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 어, 여러 재정적인 문제도 있고 인력적인 문제도 있고. 근데 느헤미야 성벽이 그, 마, 그 많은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치니까, 그러니까 사람마다 여러분 다 잘하는 게 있고 은사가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재능이 뭐 몇십, 몇십 명이 모여도 그것도 힘이 되지만 몇백 명, 몇천 명, 이게 음, 그게 하나가 딱 집중된다. 엄청나겠죠. 예, 그래서 어, 하나님은 또 그렇게 그 일을 이루시길 원하신다는 거죠. 분담을 해서. 예. 그래서 어, 우리 예수님께서도 음, 우리 십자가에서 이 죽으신 게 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셨다라는 것이죠. 단 여러분 한번 봐보십시오. 뭐 정말 소수의 몇몇이 아니라 믿는 자들은 모두 다. 예. 그리고 우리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정말 셀 수 없는 무리들이 주님을 찬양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결코 우리 기독교의 어떤 부흥이 숫자적인 양적인 부흥과도 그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무리를 지금 구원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저는 저희 교회가 하나님 은혜로 지금까지 참 좋은 비전을 가지고 잘 달려왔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가 더 기도해야겠지만 어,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문화들을 정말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고 섬기면서 지금 너무 감사해요. 네, 현재까지 감사한데 이게 더 확산돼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뭐 그렇다고 해서 막 대형 교회가 돼야겠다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보다도 어, 우리 본질을 <clears throat> 훼손시키지 않을 만큼의 그런 규모가 돼야겠죠. 어, 대략 사오십 명이라도, 예, 좀 뭐 백 명이라도, 그리고 이제 더 많아지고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교제가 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거는 각자 또 나눠질 수 있겠죠. 분립을 했든지 한다든지. 근데 지금은 어쨌든 우리는 좀 더 숫자의 부흥을 향해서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힘들이 모여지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 화순에서도 우리 교회들이 많은 교회가 있잖아요. 많은 성도님들이 그 비전을 가지고 하나가 되면 됩니다. 예, 이게 우리가 막 몇천 명이야, 우리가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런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연대하고 힘을 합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함께 꿈꾸며 여러분 사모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 정말 어, 근데 너무 앞서가면 안 되겠죠. 예, 막 숫자만 이렇게 많게 하다가 내적인 것들이 부실해버리면 또 그 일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이 느헤미야의 성벽 건축은 그 두 가지가 완벽한 것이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의 마음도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진실하게 어, 잘 교육되고 양육되어서 일어날 수 있었고, 또 그런 사람들이 많이 함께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실제적인 어떤 그 일들을 성과를 냈다라는 것이죠. 성벽이 다시 지어졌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단순히 우리의 모든 비전들이 구호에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외치고 그냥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상만 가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언제 한번 여러분과 시간이 되면 이 사회에 대한 비전, 예, 많은 사람들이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정말 가정들도 여러분 얼마나 지금 위기의 가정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복음을 알지 못해서, 예, 그리고 우리 또 지, 지역의 일자리 문제들, 예, 정말 살기에 우리 지역이 더 살아나고 지역 지방 소멸하지 않으려면 좋은 일자리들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또 정말 더욱더 아름다운 문화들, 지금 우리 미디어의 문화들이, 그 에스엔에스의 문화들이 너무나 어, 좀 뭐랄까요, 질적으로 우리를 이렇게 고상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단순히 사람들이 말초적인 자극만을 좀 추구하는 것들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런 문화들도 좀 바꿔나가고, 예, 정직하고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면서, 예, 이런 정말 기독교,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clears throat> 기독교의 성지가 이 화순이 됐으면 좋겠다. 정말 하, 기독교적인 정말 이 어디 도시에서도 볼, 찾아볼 수 없는 이 기독교의 문화가 이곳에 화순에 있구나 라고 말이죠. 저는 아무튼 여러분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구호에만 끝나지 않으려면, 그냥 우리가 이렇게 마음만 먹고 여러분 끝나지 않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 이제 더 부흥을 사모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정말 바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 늘 말씀드리잖아요. 행복지수 일 위 나라가 어디냐? 핀란드라는 거죠. 핀란드. 예. 기독교적인 정신이 그렇게 살아나서 다 교육이 바뀌고 정치, 문화, 사회, 경제 이런 것들이 다 정말 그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더라도 정말 힘들고 열악하게 고통 가운데 살아가기를 예수님 원치 않으시고 정말 그것들을 우리가 많이 누리며 살기 원하시거든요. 이것은 우리가 바꿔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 예수님의 믿는 믿음 안에 우리가 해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사모하면 됩니다. 먼저는 내 개인이 부흥이 일어나야겠죠. 예, 우리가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사랑, 그 하나님 나라의 비전, 지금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사는 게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것들을 다 놓치고 정말 앞에 있는 것들만을 바라보면 여러분 갈 수 있는 상황일지 모르지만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비전, 그 가치 일들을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하는 일들을 통해서 그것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일들이 하나님의 그 나라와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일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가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정말 기독교적인 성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나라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우리 지역 사회가 될 수 있길 바라고, 그것이 또 파산, 확, 어, 파급 효과를 미쳐서 우리나라가 새로워지고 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우리는 이제 마음을 다해서 이 느헤미야와 그 백성들이 마음을 들여서 다시 그 쇠퇴했던 무너졌던 것들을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 그래서 그 일들을 마음을 들여서 해냈던 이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부흥을 사모하고 정말 이제 많은 사람들의 고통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로 바꿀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한번 마음을 들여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들여서 한번 우리도 부흥을 사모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더욱더 힘써서 기도하고 모이고 우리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사명을 실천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은혜 안에 우리가 더욱더 감격하며 정말 그 복음을 더욱더 잘 가르치고 어, 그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완전히 우리 녹아질 수 있도록 오늘도 그렇게 여러분 함께 어, 힘을 다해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수요 예배 때 뵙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한 하루 되십시오. 샬롬.